예, 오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이런 제목으로 스가랴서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금 읽은 1장 1절에서 6절까지 스가랴서 말씀의 주제는 3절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이런 말씀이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이 말씀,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이 말씀이 주제인가 하면 그 이유는 스가랴서가 기록될 당시에 시대 배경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스가랴서가 쓰여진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 갔다가, 여러분 BC 605년입니다. 그때 다니엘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붙들려 가는데요. 그로부터 70년이 지난 후에 BC 한 539년경에 고레스에 의해서 포로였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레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 하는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그 허락을 받고 이제 BC 539년에 한 4만 명 정도 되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이제 그 바사왕 고레스의 그 돌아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고 돌아온 42,360명의 유대인들이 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앞세우고 이렇게 2,000km가 넘는 그 바사 땅에서부터 유대까지 길을 걸어서 돌아오지요. 그렇게 돌아온 유대인들이 가장 먼저 시작했던 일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잘 아시는 것처럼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70년 동안이나 성전이 무너져 있었는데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또 그리고 돌아온 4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이렇게 성전 재건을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성전 재건이 시작되어서 약 1년 정도를 잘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성전 1년 동안 잘 진행되고 있던 성전 재건이 갑작스럽게 멈춥니다. 멈추고 그렇게 그 성전 건축이 중단된 상태로 약 15년의 시간이 흘러가죠. 그리고 웬일인지 유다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돌아왔던 이 유다 백성들은 성전 건축에서는 관심을 잃어버리고 저마다 자기 집을 짓는 일에 열심을 내고 몰두합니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참 성전 재건을 위해서 바벨론 포로되었던 바벨론 땅, 다리오가 다스리던 바사 땅에서 그렇게 힘들게 자기가 쌓아놓았던 이런 모든 것을 포기하고 무려 1000km나 되는 험한 길을 걸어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자신이 돌아온 이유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등장한 선지자가 이 두 명이 있는데 학개와 스가랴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스가랴 선지자는 <clears throat> 바로 그런 선지자 두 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전했던, 선지자로서 전했던 그 첫 외침이 3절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이 스가랴 선지자의 전한 메시지의 핵심이자 또 첫 외침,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이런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우리가 참 스가랴를 통해서 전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은, 첫째는 악한 행실, 그 조상들의 악한 행실을 반복하지 말고 조상의 그 망령된 길로 가지 말고 그 악한 길에서 돌아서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는 것입니다. 2절 3절 여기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2절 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참 이스라엘 백성, 바벨론 땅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합니다. 돌아오라고 하시면서 과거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이 유다 백성들의 조상들에게 진노하였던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다르게 말씀하자면 지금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그 모든 바벨론 땅에서 쌓은 것을 포기하고 힘겹게 돌아온 유다 백성이라 할지라도 다시 그 조상들의 악한 행실, 조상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를 청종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자기 욕심대로만 사는 그런 행실을 계속하다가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진노와 심판을 받았던 그 조상들처럼 이 유다 백성들도 지금 돌아왔지만 바벨론 땅에서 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왔지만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조상들처럼 행하고 자기의 욕심대로 걸어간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역시 그 조상들의 행하신 것처럼 진노하시고 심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지 않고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돌아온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그 조상들처럼 망하는 길로 가지 말고 여호와께로 또 여호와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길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 유다 백성이 바벨론 땅에서 유다 땅으로 돌아왔다고 해서 그 일로 왔다고 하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처럼 우리가 과거에 잘한 일, 또 한때 잘 믿고 잘 순종한 일에만 안주하면서 현재는 하나님을 잘 믿지도 않고 또 현재는 하나님 말씀에 계속 불순종하면서 계속 현재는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은 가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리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현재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에게는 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길로 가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가 임하고 심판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과거에 어땠든지 간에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지금 현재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과거형이 아니고 신앙은 오늘 현재 내가 주님 앞에 잘 믿고 오늘 현재 주님에게 말씀에 잘 순종하고 있는지 이것이 더 중요한 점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것을 하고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하지 않는 오늘 순종하는 그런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지금 현재 잘 듣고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참 하나님 앞에 세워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는 이 말씀 속에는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할 것을 당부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을 시작하던 당시는 BC 539년 고레스의 명령에 의해서 포로로부터 귀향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 귀향한 이스라엘 백성의 그 시점으로부터 무려 16년 이상 지난 시점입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유다 백성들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의욕적으로 이 성전 재건을 시작했다가 1년 만에 중단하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15년 가까이 15년 넘게 성전 재건을 중단하고 있었던, 그래서 성전이 재건되다가 방치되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을 짓던 유다 백성들이 마치 무엇에 홀린 것처럼 성전 건축은 뒷전이고 오로지 자기 집들을 멋있게 짓고 멋있게 꾸미는데, 요즘 사람들이 집 꾸미는데 관심이 많은 것처럼 자기 집 꾸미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던 그런 시대가 성전 학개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대의 분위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학개 선지자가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에 성전 건축 재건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유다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게 학개서 1장 1절에 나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입니다. 그리고 그 학개 선지자의 메시지가 있고 난 뒤 2개월 후, 그러니까 오늘 본문 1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 그러니까 두 달 후죠. 학개 선지자의 메시지가 있고 난 뒤 두 달 후에 오늘 본문의 그 스가랴 선지자 역시 이 3절처럼 이렇게 선포한 것이죠. 3절의 내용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개 선지자와 더불어 스가랴 선지자의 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하나님 앞에서 짓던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메시지를 학개와 스가랴라고 하는 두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덕분에 이 유다 백성들이 조금씩 자신들의 행실을 각성하게 되고, 아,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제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또 그 사명을 지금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가랴 선지자 시대의 유다 백성들처럼 자기도 모르게 뭔가에 홀린 것처럼 자신의 사명을 잊어버리고 해야 할 일을 뒷전으로 미뤄둔 채 천천히 해도 될 일들을 가장 중요한 일인 것처럼 여기면서 그 일에 온 힘을 다 쏟는 그런 우리의 아둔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어제 우리 저녁 기도회에서도 나누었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온 인생을 걸고 온 생명을 걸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가는 일입니다. 이 사명, 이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의 사명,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이루어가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고 그런 우리가 되기 위해서 힘을 쏟는 일이 우리의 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늘 이렇게 돌아보고 또 분명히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도 열심히 해왔지만 더욱더 힘을 내어서 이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 전하는 일을 힘썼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그의 이 참 맡겨주신 하나님 맡겨주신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일을 힘써 감당하는 우리 부르심의 교회가 되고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우리 찾눈이 예배도 또 이렇게 예배나 또 다가오고 있는 11월에 있을 이 말씀 사경회에도 더욱더 힘을 쏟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